우리의 몸은 긴장 속에서 장시간 일을 하다 보면은 목을 움직이거나 어깨 쭉지를 들어올리는 근육을 조절하는 신경의 통로가 막히어 근육이 쉽게 긴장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무직 근로자들은 오십 분 일을 하시고 십 분을 쉬는 것이 좋으시고요. 어, 중간중간 어, 스트레칭을 통하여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스트레칭은 혈액순환을 돕고 뿐만 아니라 만성적인 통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적절한 스트레칭은 관절 가동 범위를 증가시키고 유연성을 향상시키어 상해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의 핵심 포인트는 첫째, 올바른 자세로 수행을 하셔야 하고, 둘째, 자세는 십 초에서 이십 초 동안 유지를 하셔야 하며, 셋째, 호흡은 천천히 편안하게 쉬셔야 합니다. 어, 지금부터 직장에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르게 앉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귀와 어깨선, 골반선이 일직선이 되도록 앉아주세요. 허리가 과도하게 펴지거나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배에 힘을 주고 가슴을 들어 올리고 턱을 살짝 내려주세요. 그리고 귀와 어깨와 골반선을 맞춘 상태로 스트레칭을 진행합니다. 쇄골 밑으로 손을 포개서 받친 다음에 천천히 목을 뒤로 신전시킵니다. 목을 신전시킨 뒤 이십 초 동안 유지해주세요. 그리고 해당 동작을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반복해주세요. 그런데 이 동작 수행 시 뒷목의 통증을 느낀다면 손을 목에 둘러 깍지를 낀 다음에 그대로 같은 동작을 수행하세요.
해당 동작은 수건을 이용해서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어깨 쪽 팔을 뒷짐을 지게 합니다. 반대쪽 손으로 머리를 받친 다음에 그대로 밀어주세요. 최대한 어깨와 머리가 멀어지도록 쭉 늘려주세요. 해당 동작도 마찬가지로 십 초에서 이십 초 동안 유지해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같은 동작을 반복합니다. 해당 동작도 마찬가지로 십 초에서 이십 초 동안 유지해주세요. 다음으로 마지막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고개를 사십오 도 돌린 다음에 쇄골 방향으로 고개를 숙여주시고 오른손으로 정수리 뒤쪽을 잡은 다음에 왼쪽 팔은 뒷짐을 진 자세를 취합니다. 그대로 늘려줍니다. 해당 동작도 마찬가지로 십 초에서 이십 초 동안 유지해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같은 동작을 반복합니다. 뒷목과 등까지 쭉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